오늘은 생명생성의 구체적 방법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생명생성은 삶 가운데 펼쳐진 고난과 악한 영을 하나님과 함께 이겨내면 악한 영과 고난이 없어진 그 자리에 생명이 생성된다. 대부분 하나님을 믿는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하나님을 믿으면 원수들에게 처절하게 당하고 빼앗겨도 기도하고 참고 기다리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것이라 믿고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신은 가만히 있고 하나님이 자신의 주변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이다. 하지만 생명생성은 각자 몫이다. 각자 자신의 행위가 없으면 결과도 없다. 생명은 타인이 나를 위해서 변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행동해서 자신이 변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행동하지 않고 기도를 통해서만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다. 기도를 통해 결과를 얻는 것은 원하는 환경이 조성되지만 생명의 길은 하나님과 함께 사람을 포함한 환경을 극복하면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현실에 펼쳐지는 상황의 주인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자신의 현주소다. 그러므로 생명 생성을 위해서는 현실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잠시도 놓치면 안 된다. 생명 생성을 위해 오랫동안 수용과 당함은 영원한 수용과 영원한 당함이 아니다. 하나님과 함께 수용하고 당하면서 자신의 결핍, 상처, 분노 등이 빠져나가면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채워지게 된다. 그렇게 어느 정도 진전되면 그동안 빼앗기고 당하기만 했던 상태에서 회복의 기틀을 마련하는 시점이 조성된다. 어떤 문제든지 매듭을 풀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서 당시에 해를 받았던 사람이나 현장을 대면하여 해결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지금까지는 수용하고 참는 것에 익숙되어 있기에 원수들 앞으로 돌진하는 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으므로 기회를 놓칠 수 있다. 수십 년 말 한마디 못하고 당하고 찢기고만 살다가 원수 앞에 나가면 어디서 그렇게 강한 힘이 나오는지 그렇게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에 놀라게 된다. 원수를 만나 속에서 분노가 폭발적으로 나올 때 그 장면은 상대를 공격하기도 하지만 그동안 자신 안에 쌓인 원수로부터 받은 상처나 분노, 억울함 등이 폭발되어 빠져나가는 것을 느낀다. 그렇게 한참을 빠져나가면 얼마나 속이 후련한지 말로는 표현이 어렵다.
그동안 내면에 또아리를 틀고 있었던 보따리들이 빠져나감으로 상처 치유는 물론이며 빠져나간 그 자리에 생명의 싹이 자랄 것이다. 그렇게 시작한 싸움은 발동이 결려 그동안 해를 주었던 원수들과의 전쟁이 한동안 계속 진행된다. 자신이 결핍된 양만큼 악한 영에게 당하고 살아온 시간만큼 처리 시간 또한 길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강도와 횟수가 점점 줄어든다. 공격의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후유증에 시달리면서도 자신의 상처가 해결된 그 자리에 생명 생성의 싹이 올라올 것이다. 그러면서 생명의 양은 조금씩 증폭된다. 생명 생성은 반드시 회복하는 행위를 거쳐야만 해결이 되는 이유는 생명은 살아있음의 의미요, 행위 없이 이루어진 것은 말 그대로 죽은 믿음과 같기 때문이다. 생명은 영이지만 행위를 통하여 육을 통과한 후 생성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동안 악한 영에 붙잡혀 죽어 있었던 영이 다시 살려지게 되고 과거의 잔재를 퇴치함으로 새 부대로 만들어 생명을 채우는 과정의 기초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한 기초 공사가 성결되어야 그 다음 것들이 진행된다. 삶이 다채로운 사람일수록 해결의 소리 또한 요란하고 시간도 많이 필요하다. 사람들은 고통을 겪으면 무조건 생명이 된다고 생각한다. 고통이 생명 생성의 기회가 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을 생명으로 바꾸는 요령과 방법을 모르기에 고통이 단순한 고통으로 끝나버린다. 그러한 고통은 의미 없는 고통이다. 고통과 악한 영을 피하지 않고 수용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세상 사람들 속에서 그들의 악랄함 앞에서 당하고 깨져야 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생명 생성을 위해서는 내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생명이 생성되어야 하므로 내 안에 옛사람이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생명은 제한이 없으며 생명 생성의 정도에 따라 현실에서도 완전히 장악한다. 무엇이든 해보고 난 뒤이므로 두려움이나 미숙이 없다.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걸음이며 삶을 자유자재로 살아간다. 생명 생성이 증폭되어 갈수록 삶의 순간순간이 자신을 따라오게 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처음엔 시행착오의 연속이요. 가는 곳마다 탈이 나고 좋지 않은 것으로 요란했으며 무엇이든 엇박자가 났다. 그렇게도 많이 당하고 상처만 받던 사람이 원수를 향해 저벅저벅 걸어 들어갔다가 사고 없이 나오게 된다.
수십 명이 잡아먹으려 배수진을 치고 에워싸도 생채기가 나지 않고 의연하게 털고 나오며 누구에게도 당하지 않게 된다. 또 그렇게도 분주했던 사람이 너무 한가해진다. 처리할 사건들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이다. 때가 되어 생명생성이 무르익으면 악한 영의 움직임이 순간순간 포착되며 불필요한 악한 영은 스스로 사라진다. 한동안은 현실을 따라가며 처리받느라 정신이 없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차츰 현실이 나의 스케줄에 맞춰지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억지로 군중에서 미리 빠져나오지 않아도 저절로 정리가 된다. 생명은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듯 흐른다. 생명이 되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모든 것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생명은 시간이 흐르면 보이지 않는 가치의 양이 증대되므로 우선 옛날 모습에서 놀랍게 변화되어 간다. 현실과 삶 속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분별력으로 항상 앞장서게 되고 세상에서 진행되는 모든 현상에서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게 된다. 그동안 쌓인 내면의 강한 생명의 힘이 표출되고 어떤 악한 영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며 괴롭히는 악한 영과 고통의 양도 점점 줄어들고 그것들의 힘이 점점 약해지는 것을 알게 된다. 하지만 생명이 아닌 은사로도 얼마든지 생명처럼 따라 할 수 있어 본인도 다른 사람들도 생명이라고 착각한다. 그런 사람들은 언제 어디를 가도 육이 발달하여 아무리 큰 사건 앞에서도 요동치 아니하고 상처도 받지 않는다. 대부분 아무 것에도 심각성이 없다. 그들은 육의 눈치가 고도로 발달된 관계로 경험하지 않은 것까지도 완벽하게 연출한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참이 아닌 것이 증명된다. 그것은 참이 아니므로 결국엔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삶이 엄청나게 힘이 들게 된다. 은사가 깊거나 은사가 강한 교회에서는 악한 영을 일시적으로 처리한 것이므로 세월이 지날수록 악한 영의 움직임이 빈번하고 악한 영이 없어지지 않고 다시 돌아와 더 많은 악한 영에게 시달리게 된다. 현실과는 담을 쌓고 삶으로 더 많은 악한 영이 상주하게 되어 삶은 날이 갈수록 엉망이 되기 때문이다. 또 현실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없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내야 하기 때문에 긴장의 연속이다. 시간이 흐를수록 정확성이 없어지며 여기저기서 악한 영들의 괴롭힘 때문에 살아가는 게 어려워진다. 비단 그것은 일반적인 교회뿐 아니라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교회도 마찬가지다. 은사의 발달 때문에 당하지 않고 안일한 삶을 살았지만 생명의 기회를 얻기 어렵고 악한 영을 영원히 퇴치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 고통도 영원히 달고 다닌다. 고통을 고통으로만 치부하여 유익으로 바꾸는 작업을 모름으로 아무런 발전이 없다. 악한 영을 통하여 생명을 만들어야 하는데 다시금 고통과 악한 영의 공격 상대만 되었으며 그토록 많은 고통을 겪고도 생명과는 무관한 상태로 머무른다. 은사적으로 생명 생성의 길을 가면 겉모양만 변화된 것처럼 보일 뿐 아무런 변화도 이루지 못하고 내면에 쌓여진 것이 없으니 힘이 없다. 오히려 생명 생성의 길을 가지 않을 때보다도 현실의 소리에 반응하지 못함으로 삶은 더욱 황폐해져 간다. 외적인 모습도 점점 자신감이 없고 초라해진다. 생명생성은 처음엔 몰라서 당했지만 생명생성의 원리를 터득한 후부터는 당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다. 당해주는 것일 뿐이고 당해주는 것은 다음에 장악하기 위한 것일 뿐 예전처럼 그냥 있는 게 아니다. 생명을 알지 못했을 때는 한번 당해주면 계속해서 당해줘야 하고 점점 그 범위가 넓어지며 빼앗기는 양이 더 증대되었다. 하나님께 기도만 하면 그냥 당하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다 처리하셔서 원상복귀를 해주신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생명생성의 길은 하나의 사건을 이기고 나면 내면의 가치가 쌓이고 시간이 흐르면서 날로 증대되고 기도 없이도 악한 영들이 얼씬거리는 빈도가 점점 낮아지는 것을 느끼게 된다. 어떤 반응이 와도 그것의 의미를 재빨리 알아차리게 되고 점점 쉽게 걸어가게 된다. 주변 환경도 점점 정리되고 삶이 간단해지며 점점 가벼워짐을 느낀다. 은사 즉 육체로 알아지는 것보다 더 깊고 넓으며 은사는 시간이 흐를수록 쇠하여지는 반면 생명은 세월이 흐를수록 더 창대해진다. 거듭난 생명만이 생명을 만들게 된다. 만약 본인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다면 다른 사람의 생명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것이다.